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오늘 더블유 이이이 에스 오백 차량 입고되었고요. 아, 에코파워팩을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에코파워팩 장착이 되면 제가 이제 트렁크에 설치를 해드렸고요. 트렁크를 열었을 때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배터리 위치는 이제 트렁크 이제 등판 카버를 빼내시게 되면 이 안쪽 부분에 저희가 이제 빈 공간이 있어서 저희가 바닥 쪽에 이제 벨크로 테이프와 이제 뒤쪽으로 앞, 옆, 아, 밑에 하고 뒤쪽으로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제 단단하게 고정을 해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딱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여기 앞쪽 부분에 이제 메인단 쪽에 에이엔에스 휴즈를 이용해서 저희가 일단은 일 차적으로 안전하게 작업을 했고요. 그리고 저쪽 보시면은 저쪽에도 이제 출력단 쪽에도 저희가 휴즈를 걸어서 이 차적으로 안전하게 이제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십 씨 모델로 십이 볼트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십사 점 칠 볼트로 승압을 시켜주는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. 십오 암페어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사십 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 완충이 돼서 블랙박스 사용 전류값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했을 때 주차 녹화를 약 삼십 시간 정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천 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오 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. 그리고 에코파워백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케이씨 인증, 케이엔 사십일 자동차 내정 인증, 미국 에프씨씨 인증, 유럽 씨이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백이었습니다.